네, 안녕하세요. 3월 31일 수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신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으라고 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변치 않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도 주님 앞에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290장 부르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290장, 예전 찬송가는 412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늘 빌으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마가복음 15장 33절부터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 33절부터 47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구약 신약성경 83쪽입니다. 마가복음 15장 33절부터 제가 읽어드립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가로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와서 해융의 신 포도주를 머금게 하여 갈대에 꿰어 마시우고 가로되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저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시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운명하심을 보고 가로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좇아 섬기던 자요 또 이외에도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가 많이 있었더라. 이날은 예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귀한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고 예수를 내려다가 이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이 변함없이 믿음을 지킨 사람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3시, 다시 말해 오전 6시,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리고 제9시, 운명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계시던 12시부터 정오부터 오후 3시까지의 일과 장례식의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6시, 즉 정오가 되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33절에 보시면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정오부터 오후 3시까지는 하루 중 가장 햇빛이 많고 밝은 시간이죠. 그런데 그 시간에 이 캄캄한 어두움이 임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가? 황사현상이나 일식현상을 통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어두움은 심판을 상징하죠. 아모스 8장 9절을 보면 내가 해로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에 땅을 캄캄하게 하며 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어두움은 심판을 의미하는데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시고 죽으신 것입니다. 제9시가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 지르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장 큰 고통을 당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버림을 받은 것입니다. 그의 절규는 주변 사람들에게 동정을 자아낼 정도의 엄청난 절규였습니다. 그러자 곁에 섰던 한 사람이 저가 엘리야를 부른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용에 스폰지 같은데 신포도주를 묻혀서 갈대에 꿰어서 예수님의 입에 머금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저를 내려주나 보자 하면서 조롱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예수님의 마지막 외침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후 예수님 아버지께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의탁하나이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 It is finished. 다 이루었다 하는 말씀을 남기시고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또 한 가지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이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소의 휘장은 1인치 두께나 되는 또 60피트나 되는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 것입니다. 성소와 지성소를 막고 있는 그 두꺼운 휘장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10장 29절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저의 육체니라 그랬습니다. 바로 휘장이 상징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자기 몸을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새롭고 산 길, 살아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에베소 2장 14절에 보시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엄청난 장벽이 있었습니다. 그 장벽, 원수된 그것을 헐었습니다. 의문에 속한 모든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에 그것을 보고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간 사람이 있는가 하게 되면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키며 오히려 충성을 보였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다 도망갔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은 배신의 시대라 그렇게 말하죠. 자신의 입속을 따라서 얼마든지 이제 약속도 어길 수 있고 소속도 바꿀 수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요한 한 사람만 남고 다른 모든 제자들은 다 뿔뿔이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키며 충성을 보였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째로 막달라 마리아, 작은 야고보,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 등입니다. 마태복음에 의하면 요세의 어머니는 요셉의 어머니로 나와 있는데 예수님의 어머니로 보여집니다. 살로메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로 마리아의 형제가 아니었나 보여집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그때부터 조차 섬기던 자들인데 죽음의 현장까지 변함없이 주님께 충성하며 자리를 지켰습니다. 둘째는 백부장입니다. 39절에 보시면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운명하심을 보고 가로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는 사형 집행관으로서 예수님의 모든 사형 집행 과정을 다 지켜보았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직접 곁에서 보았습니다. 그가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일련의 일들을 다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 결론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로마 군대의 장교입니다. 그런 그가 로마법에 의해 처형되는 사람에게 이런 말을 한다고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발언입니다. 그럼에도 이 백부장은 자신의 믿는 바를 그대로 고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43절을 보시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에게 찾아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여러분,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누구입니까? 그는 공회 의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고 했습니다. 이 공회 의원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 산헤드린 공의의 의원을 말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국회의원과 같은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23장에 의하면 그는 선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예수님에게 사형 선고를 내릴 때 같아 가라고 가합니다라고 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장례식을 치르기 위해서 담대히 시신을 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빌라도는 백부장을 통해서 사망 여부를 알아본 후에 시신을 내어주었고, 요셉은 아마도 자신을 위해서 예비했던 바위 속에 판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안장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이사야 53장 9절의 인용이었습니다. 그 무덤이 악인과 함께 되었나니 그 묘실이 부자와 함께 되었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당시 죄인의 시체는 길에 버려져서 새들의 먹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처참하게 버려질 수 있는 시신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이 무덤에 안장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참 신앙은 위기의 때에 드러납니다. 평소에는 믿음이 좋은 것 같아가도 이 위기가 닥치게 되면 재빨리 도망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게 되면 위기의 때에도 묵묵히 믿음을 지키며 예수님의 곁을 지킨 사람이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에 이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다짐하십시다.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때로는 생명을 위협하는 그런 위기가 올지라도 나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겠습니다. 내가 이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예수님의 참 이 죽음과 장례의 모든 과정을 돌아보면서 예수님의 죽음은 진실로 바로 진리요 사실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못 박히실 때에 뿔뿔이 도망가며 흩어진 사람이 있는가 하게 되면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켰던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리아와 또 이 기타 모든 이 사람들, 그리고 이제 백부장과 같은 사람들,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같이 끝까지 담대하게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변함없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